그러면 9절 전체를 이제 강해를 해볼게요. 사도 바울이 마케도니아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지금 마케도니아에서 좀 더 한참 밑으로 그리스의 바닷가에 있는 지역인 고린도로 내려왔다, 그 말이죠. 자, 바울은 지금 자기 고향에서만 전도하는 게 아니고 바울의 고향은 길리기아 다소입니다. 유대인인데 부모가 다 유대인이에요. 유대인인데 태어나기를 어디게 태어났냐면은 튀르키예에 있는 길리기아 다소라는 곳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면 거기에서 저 튀르키예 지도를 보면요, 이스탄불이라는 그 튀르키예의 수도 있는 데까지 오는데 엄청나게 거리가 멉니다. 이 튀르키예가 우리 대한민국의 크기의 8배 가까이 되는 엄청나게 큰 나라입니다. 제가 지난 봄에 여행을 해보니까요, 와, 차를 타고도 어마어마하게 먼 거리입니다. 길리기아 다소도 제가 갔다 왔어요. 비행기를 타고 와야 될 만큼 멀어요. 그런데 그 2000년 전에 교통이 이제 뭐 별로 발달이 안 돼 있는 그때에 배를 타고 또 뭐 산을 강을 건너서 이렇게 쫙 얼마나 힘든 여정을 걸었는지 모릅니다. 자, 그래가지고 당연히 그 당시에는 뭐 다리가 없었으니까 바다를 건너야 되니까 배를 또 탔겠죠. 그래가지고 고린도에까지 왔다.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복음 전하는 것 때문에 걸어다니고 배를 타고 이렇게 해서 자기의 삶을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부터는 바울은요, 이 텐트를 짜는 장막을 제조하는 일을 하면서 가는 데마다 복음 전하는 데 자기의 모든 삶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울과 같이 이렇게 어디를 가든지 복음 전하는 중심, 사업을 하든지 직장을 다니든지 무엇을 하든지 복음 전하는 데에 우리의 관심을 집중해야 된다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